우와! 오!
제가 좀 써보니까 자연스럽게 빠지고 자연스럽게 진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실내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연해지는지 여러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요 안경을 한번 착용해 볼게요. 햇빛이 별로 없어. 왜?
틴트 됐다.
어? 붉어 보여?
핑크 아이가?
어, 레드 컬러야.
맞지? 약간 핑크 레드? 느낌 나.
핑크핑크해? 햇빛 있는 곳을 가보겠습니다. 햇빛 받기. 헉, 진짜 바로 이렇게 붉어졌어요, 여러분. 색감 너무 예쁜데요? 색깔 예쁘지 않아? 변했다!
어, 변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와! 오! <laughs> 뭐야? 근데 색깔이 막 되게 진, 막 되게 막 부담스럽게 진한 게 아니라 좀 자연, 진짜 잘 어울린다니.
어, 어. 아, 진짜 이거는 그거다. 이건 진짜 그거다. 그거, 틴트.
어, 맞아.
그냥.
저는 레드 컬러고요. 여기는 블루틴트 변색이에요. 우리 그러면 약간 햇빛이 없는 데로 가볼까? 바람 부어. 햇빛이 없는 데로 가보자. 네, 색깔마다 탈색 속도가 조금 다르기는 한데 저도 좀 빠졌거든요.
근데 내게 완전 빠진 것 같은데? 더?
맞아.
안경 됐죠? 아까 저기서 분명히 파란색.
어, 예쁘다. 너. <laughs> 너. <laughs> 예쁘네. 캠핑할 때.
어, 되게 좋을 것 같아.
어.
왜냐면, 우리 이때까지
뭐 찾으면 차가 어두워서 벗고 나갈 때 써라 막 이러고. 근데 이거는 차에 들어가면 또 금방 밟아야 연해지니까. 맞아.
이거는 진짜 괜찮을 듯?
음.
나라면, 뭐, 개인적인 의견.
아, 잘 쓸 것 같아. 연결되어 있다. 자, 점심을 사러 갈 거예요.
나 틴트 꼈어요?
어?
틴트 꼈어요?
나는 레드 컬러.
아, 저는 오렌지.
너는? 어, 야, 니께 확실히 좀 빨리 변하긴 하다.
아, 오렌지가 좀 빨리 변하고 빨리 빠지는 것 같아요. 아, 뭐 살 거예요, 근데?
햄버거 먹자며.
네, 맥날?
맥날까지 뭐 가까우니까.
아, 그늘이라서 색깔이 막 확 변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색이 내가 좀 써보니까 자연스럽게 빠지고 자연스럽게 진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아, 아,
어, 바로 투명.
거의 투명 아니에요, 지금?
바로 돌아왔어.
어. 근데 이게 그때 했을 때 거의 4분인가 5분 나왔었나? 근데 체감상 느끼기에는 한 3분 만에 빠지는 느낌이에요. 2분이나?
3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2분?
실제로 써보면. 왜냐면 막 색깔이 완전 진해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진해졌다가 그냥 바로 또 자연스럽게
한 10% 정도 남으면 남들 눈엔 투명으로 보이니까.
그치, 그치. 활용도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변하는 게 확 눈에 들어오기는 하다.
근데 그늘이랑 햇볕이랑 차이 엄청 심해요. 햇볕에 나가면 한 40%까지 변하는 느낌인데 그늘에서 오면 한 20%? 30%? 자연스럽게.
공룡으로 잘 나가는 오! 이거 봐.
전에 보자. <laughs> 어! 깔맞춤이네.
맞아.
남이 안 변해?
너 변했어.
어, 핑크하네.
<laughs> 너도 깔맞춤이네. 저희 오늘 깔맞춤.
핑크 핑크.
<laughs> 나는 옐로우, 너는 레드.
같이?
저희는 밥 먹으러 가볼게요. 실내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연해지는지 여러분 한번 같이 볼게요. 이거는 실시간으로 봐야 돼. 아빠 왔다.
이것도 넣어줘. <laughs> 넣어줘.
맛있는 냄새 뭐야? 냄새 지렸지? 하윙. 아빠 하윙.
아니.
하윙. 어? 아빠 이게 뭐냐면 밖에 나가면 색깔이 진해지고 안에서는 연해지는 안경이야. 얘랑 나랑 이걸 썼어. 색깔이 이게 빨간색, 얘는 주황색. 신기하지?
어? 연해졌어.
이 정도면 진짜 빨리 연해지지 않아?
연해졌어.
그지?
어.
그게
근데 이게 연할 때도 다 모든 순간순간이 다 예뻐.
그지?
이게 확 진해졌을 때, 예쁘다.
색깔이.
뭐, 이게 아니라 계속 예뻐.
근데 연해져도 예쁘고.
어.
잘 먹었습니다.
영상.
아빠 이거 봐봐. 어때?
오! 아빠 이것도 봐봐.
20초도 안 걸렸어. 네.
그죠?
아니 실제로 이렇게
근데 눈부신데?
색깔 변하네.
선글라스인데 왜 눈부셔? 눈부시다고. 어떻게 생각해?
색깔이 완전 진하게 안 변해서 그래. 그 자외선 차단은 다 돼요.
눈부셔요.
아빠 나중에 이런 거 해줄까?
눈부셔요.
필요 없어?
<laughs> 눈부시다고.
잘 먹었습니다.